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35장 1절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35장 1절로부터 10절, 35장 전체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라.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계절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심을 감사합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또 기쁨과 또 우리의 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또 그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함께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탄의 메시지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중에 하나는 우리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1장 37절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렇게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얘기를 했더니 마리아가 대답한 대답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는 그 말씀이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이렇게 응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하냐 안 능하냐에 대한 question이 사실은 아기를 가질 수 없는, 그리고 아직 남자와 한 번도 접촉한 적이 없는 내가 어떻게 아이를 가졌겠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한 인간적인 불가능에 대해서 마리아가 그 불가능을 사실로 이야기를 했을 때에, 그러나 그 불가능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능하신 일에 대한 선포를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냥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하지를 않고 주의 여종이오니, 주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그 손에 쥐고 계시는 나는 종입니다. 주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 여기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우리의 삶의 정황, 이것을 다 내어놓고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그 당시 자신들이 처해 있는 주전 8세기의 삶의 상황 가운데 두려움과 또 불확실성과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어떤 긍정적인 설레임보다는 부정적인 마음의 졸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그들의 삶의 자리였습니다. 결국 그들의 삶에는 극복해야 할 것들이 너무도 많이 있었습니다. 주변 국가들의 상황과 또 자신들의 삶의 모습, 또 양심 있는 또 지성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사람들이 보는 그 나라의 형편은 사실 하나님이 떠나 있는 상태, 또 하나님은 계시고자 노력했지만 그들의 삶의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의 다가오심을 지속적으로 reject, 거부하던 그러한 삶의 상황이기에 그들의 삶은 참 영적으로 메마른 상황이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소망이라고 하는 소망의 가능성이 점점 점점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사라지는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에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의 초점이 이제 내가 가서, 오늘 우리가 읽은 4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너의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오사, 물론 우리 쪽에서 볼 때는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가시는 것이고, 또 이 오고 감을 오늘 우리는 한 단어로 강림하신다, 대강절, 곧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의 예배가 오늘 우리의 예배며, 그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약속함을 받은 사람들, 그 약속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지만 지속적으로 그 주님의 오심을 선포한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 또 그 이 세상의 작은 마이크로코즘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내 삶의 모습, 나의 사고방식의 모습들을 볼 때에 정말 내 자리에, 나의 인생에, 우리의 교회와 또 우리의 살고 있는 이 땅과 우리가 두고 온 모든 우리의 나라, 이 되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정말 주님의 오심이 반드시 필요한 것인 것을 알면서도 참 주님이 저런 자리에 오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실 수 있을까? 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맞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도 됩니다. 우리들은 참 이 세상 사는 동안 많은 역경을 겪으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내 인생은 평탄했습니다. 여지껏 나의 인생에는 역경이라는 게 없었고 평탄한 삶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잘 뒤져보니까 우리의 삶에는 역경이 반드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모든 역경으로부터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면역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참 얼마 전까지 제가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글쎄 뭐 어려운 일들은 좀 있었겠지만 참 역경이라는 것을 겪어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혹은 자랑하듯이 혹은 교만하게 얘기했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 돌아보니까 그 역경이라고 하는 순간들이 다 있었고 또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인데 그 역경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하느냐 또 극복해 왔는가에 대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 그 역경의 자리를 우리는 혼자 지냈다고, 그리고 혼자 이겨나갔다고, 혹은 혼자 그 모든 역경 가운데 괴로워했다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역경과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의 모든 불가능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는 첫 번째로 확실한 목표의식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규칙적인 육체적인 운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실수를 오히려 배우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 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에 우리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일을 할 때에 너무 서두르지 말고 one thing at a time, one at a time, 한 번에 한 가지씩 해나가야 된다. 그리고 자신의 처지 가운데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육체 운동을 통한 것도 중요하지만 내 내면의 힘을 키워나가야 된다. 그리고 남들이 하는 그러한 방법보다는 좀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한번 찾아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자신을 그러한 모든 역경 때문에 고립시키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좀 그러한 역경을 극복하고 성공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대화를 좀 해야 된다. 그리고 중도에 포기함이 없는 그러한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고집을 키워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건 저 반스 앤 노블스나 뭐 여러분 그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면 다 나오는 그러한 아주 흔한 말들입니다. 이것들이 다 가치가 없다는 것을 제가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서 픽업할 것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러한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주로 어떤 것인가 하면은 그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극복의 주제를 자기 자신으로 늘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자신감과 그러한 자기의 책임감을 가지고 사는 것이 그것이 건강하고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 가운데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 역경을 극복하지 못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다. 다른 성경에는 보수하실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보복과 갚아주심이라고 하는 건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복수하는 것은 너희들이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보복과 갚아주심은 하나님의 잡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자신의 힘 모자라니까 그래서 다른 나라 애굽과 동맹을 맺는다든지, 그리고 다가오는 이 앗수르의 큰 세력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과의 연합국을 형성해야 한다든지, 이러한 자신들의 방법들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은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은 참 이해할 수 없는 약속 앞에 많은 사람들이 당황할 수가 있는데, 마리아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너로 하여금 내 아이가 메시아로 이 땅에 태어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마리아가 들었을 때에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었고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사야의 예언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그것이 얼마나 불가능한 것이며 자신들이 납득할 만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는 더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하는데 그 말씀이 그 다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극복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극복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의 의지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것이다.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다리를 절던 사람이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을 못하는 사람의 혀가 노래할 것이다. 인간의 육신적인 불가능의 가능으로 향한 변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며 그 뜨거운 사막이 졸지에 변하여 물을 내는 못이 될 것이며 메말라 아무도 찾지 않던 그 땅이 그곳에서 물을 솟아내는 샘의 근원이 될 것이며 들짐승들이 우거하던 그 자리, 아무런 열매도 거둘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 풀이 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보복하시며 갚아주시는 일, 그리고 구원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을 듣고도 이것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깨끗하지 못한 자와 우매한 행인이다, 이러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문제 중에 하나는 성경의 말씀을 이 문자 그대로 늘 받아들이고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 결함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 대단한 그 스티그마로서 여기는 그러한 일들. 그래서 옛적에는 심지어는 목사가 되거나 사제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신체적인 결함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인정해 주지 않는 그러한 것. 그 근원을 성경에 나와 있는 레위기에서 사람들이 들고 있습니다. 레위기에 육체에 결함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회중에 들지 못할지니라고 되어 있지 않느냐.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그 레위기를 그대로 우리가 적용한다면 젊은 여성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교회 나올 수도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깨끗하지 못한, 그래서 눈이 멀고 귀가 막혀 있고 그리고 말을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깨끗하지 못한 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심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깨끗하지 못한 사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온전한 고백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우매한 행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이 가브리엘의 고지를 받았을 때에 네가 아이를 배었다. 아니, 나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때에 그 가브리엘이 대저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 능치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에 마리아라고 하는 이 여인은 자신의 모든 상황이나 앞으로의 걱정이나 이를 통해서 자기가 어떠한 여인으로 사람들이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한 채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깨끗한 사람, 그리고 지혜 있는, 그래 지혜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입니다. 여기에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한다고 했는데 미련한 사람, 미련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깨끗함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장애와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고 얘기할 때에 네, 그렇습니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말씀에는 그렇게 쓰여 있지만 인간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지요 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깨끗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참으로 깨끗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바르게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러한 말을 종종 합니다. 극복하지 못하면 닮아간다, 이러한 표현을 얘기를 합니다. 못 들어보셨습니까? 극복하지 못하면 닮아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극복해야 할 것들이 있다고 생각할 때에 그것을 극복하지 못한 채 그저 받아들이며 사는 사람들은 똑같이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감겨 있는 눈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듣지 못하는 귀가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노래하지 못하는 혀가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걸어야 할 자리에 가지 못하고 뛰어야 할 자리에 뛰지 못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자리에 우리가 장애 요건을 안고 사는 사람들로만 살겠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까? 저는 가진 게 없습니다. 저는 못 배웠습니다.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아직 믿음이 없습니다. 저는 교회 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됩니다. 저는 직분 있고 다 했지만 믿음이 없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저는 돈이 없습니다. 우리 집은 멉니다. 뭐 자신의 삶의 자리에 안 될 것들을 우리 스스로 드러내놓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극복하지 못하면 닮아갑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극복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드를 택할 것인지, 아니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가능을 다 인정하면서 그 불가능이 우리에게 주는 알게 모르게 다가오는 두려움을 내 마음에 품고 그 두려움을 슬슬 이웃들과 나누며 살 것인지, 아니면 이 대강절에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선언해 주신 그 극복의 선언을 받아들이며 내 삶에 있는 모든 불가능한 것들, 그리고 내 삶에 나를 끌어당기는 장애 요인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하나님, 나도 이제 깨끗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사막을 길에 내어주시고 길을 내어주시고 그 사막에 물을 흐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하시는 거룩한 행보에 나도 동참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담대한 선언을 여러분들이 할 것입니까? 말 것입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결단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어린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마리아가 얘기한 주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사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얘기한 그 고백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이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모든 두려움을 우리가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경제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인간관계의 문제가 있습니까? 또 내 신앙의 문제가 있습니까? 내가 섬기는 모든 일들 가운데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경험하지 못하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미래에 대한 두려움만을 가지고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극복의 선언을 내 마음에 품고 살 것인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신 극복의 선언을 들은 사람들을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 이 속량이라고 하는 말을 한자로 너무 잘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원래 그 속량했다, redeem 됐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그 사람의 신분이 더 좋아졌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하는 사람의 신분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예요. 속박되어 있던 사람이 놓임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속량, 속하여서 양, 더 좋은 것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한자어를 쓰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려움을 앞에 두고 두려움을 말하고 두려움을 나누고 두려움에 대해서 서로서로 잡힌 바 된 이 세상 가운데 살던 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극복의 선언을 들은 사람으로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슬픔과 탄식을 극복한 사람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극복하는 그 힘이 사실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극복해 주신 것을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눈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어려운 형편들이 있습니까? 또 두려움이 있습니까? 염려와 걱정거리로 우리의 마음을 조이는 그러한 세상의 요소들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극복의 선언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되어서 우리들이 다 깨끗한 사람, 지혜로운 삶을 사는 우매한 행인의 길을 떠난 사람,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거룩한 속량함을 우리들이 증거하며 사는, 그리고 오늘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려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강림하심을 우리들이 기쁨으로 맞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맹인의 눈, 못 듣는 사람의 귀, 다리를 저는 자의 그 연약한 형편, 광야와 사막과 같은 모든 험하고 핍절한 상황 가운데 오히려 이것들을 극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저희들이 듣기만 하지 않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두려움의 요소로 겹겹이 쌓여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들은 그 두려움을 하나 둘 벗어버리며 또 인생 역경의 모든 극복이 우리 사람의 재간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속량하심에 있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이제 더 큰 담대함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